이렇게 컬러풀하고 아름답지가 않아요. 회색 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눈을 감고 어떻게 상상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컬러풀해지고 같은 상황도 아름다워 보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의 현실도 그렇고 우리의 미래도 그렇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상상에 따라서 정말 달라질 수 있다 해서 계속 판타지를 가지고 네, 나아가고 있습니다. 해당 작품은 에스비에스 괜찮아 사랑이야 라는 작품에 이제 클로즈업 됐던, 네, 그래서 팔고 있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엔에프티로 제작이 되었을 때 약간, 어, 음, 좀 밀당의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부산 엔에프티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그동안은 엔에프티 아티스트들이 이제 활동을 했었고 기존 아티스트들은 엔에프티 아트를 그렇게 하지는 않았었는데 기존 서양화 베이스로, 어, 디지털 아트화해서 엔에프티한, 어, 최초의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또, 어, 나왔었고, 그리고 제가 판매하지 않는 작품을 가지고 엔에프티 작품으로 해서, 어, 조금의 이슈로 이렇게 또 부산 엔에프티 최고가 일억 원을 찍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직까지 또 영광적인 네, 그런, 음, 기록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영국 왕실 초대 작가로 네, 전시했던 네, 그 이력도 있습니다. 네, 이, 이제 한 올해 말 정도인 것 같아요. 이집트 전시 준비하고 있고요. 이집트가 좀 재밌는 신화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이야기가 좀 낙타랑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제 낙타들은 다 눈을 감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연장선으로 이 아이가 계속 상상하면서 여행을 하는 스토리로 하면서 세계 여행을 다니는 낙타를 한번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하면서 이집트와의 전시도 한번 기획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집트 대사님과 출연을 한 장면이에요. 제 개인전 모습인데, 어, 이집트 전시에 대해서 소개하는 장면 아리랑 티비에 방송이 됐었고요. 네, 최근 들어서, 어, 불과 한 삼 년 전서부터 이제, 어, 미술 시장이, 어, 조금 핫해지면서 드디어 미술 예능들이 조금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에스비에스 천사도라는 미술 예능이고요. 박진희 선배님께서 엠씨를 보시고 홍석천 등 이렇게 좀 재밌는 패널분들도 나왔었고, 해양 쓰레기를 주워서 이제 얘네들을 리사이클링 아트를 하는 장면인데, 저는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해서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이런 페트병들은 버려진 존재잖아요. 근데 버려진 존재들이 다시 사랑받을 수 있게 예술작품으로 재탄생시킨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은 페트병이 우리 주변에 있다. 어, 얘네들 어떡하지? 라는 거에 대한 경각심을 어, 불러일으켜주고 싶었고, 페트병이 썩는데 이백오십 년이나 걸린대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생각을 좀 하게 만들게 하는 작품으로 네, 만들었습니다. 네, 케이비에스 투의 노머니 노아트라고 미술 경매쇼 이제 곧 방송 예정이고 오월 십팔일 날 네, 구회분 출연 예정인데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미술 예능을 하면서, 어, 어떻게 하면 예술을 좀 더 대중적으로 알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요즘 계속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중이고요. 네, 이런 것들도 <laughs> 네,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쭉 넘어가서 그림 쪽으로 가볼게요. 가 눈을 감고 있어요. 왜 그럴까? 사실 현실의 사막은, 그러니까 정말 우리 사회는 이렇게 컬러풀하고 아름답지가 않아요. 회색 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눈을 감고 어떻게 상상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컬러풀해지고 같은 상황도 아름다워 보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의 현실도 그렇고 우리의 미래도 그렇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상상에 따라서 정말 달라질 수 있다 해서 그래서 판타지를 가지고 네, 나아가고 있습니다. 낙타 길이 뭐해서 뭐 여러 가지 쉐입들을 조합을 한 건데, 어, 어릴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영국에 가면 한국에서 왔다, 한국에 왔더니 쟤는 영국에 살다 왔다. 지금도 여기서는 배우다 여기서 화가다 이렇게 저에 대해서, 어, 말이 많은데 가끔씩 이렇게 정체성의 혼돈 혹은 뭐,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는 이런 모습을 이렇게 재밌게 캐릭터로 담아봤고요. 이 두 발로 선 낙타가 정말 재밌는 동물이에요. 실존하는 동물이고요. 실제로 저렇게 생겼어요. 내셔널 지오그래피에서 촬영한 두 발 낙타인데 이 친구가 처음에는 이제 태어났을 때 괴물이다라고 해서 사람들이 되게 싫어했대요. 무서워했고. 근데 점점 크면서 이 친구가 두 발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발랄하고 너무 잘 달려댕기고 막 잘 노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굉장히 희망의 아이콘처럼 굉장히 인기가 많아진 친구라고 해요. 그래서 저렇게 장애를 극복하고 인싸가 된 낙타를 보면서 분명한 메시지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작품들을 그렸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너무 이렇게 직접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보인다라기보다는, 어, 갑자기 나 요즘 힘든데 사람들은 조금 더 희망적인 그 다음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음, 그 다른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다음에 팝아트도 저도 한번 도전을 해봤고요.
네, 이런 인물. 네, 백합 시리즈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까 잠시 이야기 드린 이 백합이라는, 어, 이 꽃이 굉장히 아이러니하더라고요. 백합은 보통 하얀 이런 백합을 상징하는데, 이렇게 상상하는데 저는 백합에 독을 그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의 욕심, 욕망을 그리자 해서 욕망의 꽃 시리즈라는 제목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서 이제 백합의 굉장히 화려한 색, 굉장히 진한 향기, 어, 진한 독성 그런 것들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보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런데 꽃 말고 다른 식물은 그럼 아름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그냥 우리 식탁 위에 올라오는 이런 배추며 무도 굉장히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물들을 캔버스 위에 그려놓으면 그 형태를 좀 더 자세히 보게 되잖아요. 아무래도 예술 작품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그렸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가까이 있는 사람의 소중함과 아름다움을 알자라는 메시지거든요. 예를 들면 남자들이 어, 다른 여자들 예쁜 건 이렇게 보면서 자기 와이프 예쁜 건 잘 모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그래서 화장할 줄 잘 모르는 우리 엄마를 예쁘게 화장시켜주자 라는 생각으로 그리게 돼서 어떻게 보면 형태는 그냥 일부러 변형을 안 시키고 그대로 그렸어요. 왜냐면 형태를 변형시키면 어, 형태를 변형시켰으니까 예뻐 보이지. 저는 그게 아니라 채소 그 자체의 그 아름다움이 있음을 알려주고 싶었기 때문에 형태는 그대로, 대신 칼라는 예쁘게 화장시켜주듯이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좀 동양적으로 표현을 해봤어요. 이게 마치 어, 우리의 느낌이기도 하더라고요. 우리 해외에 가서 남의 어떤 유적지는 막 멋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것들도 훌륭한 게 많은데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그냥 잘 몰라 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있어요. 잠을 줄여야 된다? 그 정도? 근데 둘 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하나는 몸을 많이 쓰는 거고 하나는 이렇게 많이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많이 이렇게, 이렇게 박혀 있다 보면 나가고 싶잖아요. 그리고 밖에 막 있다 보면 들어오고 싶고 그런 것처럼 이렇게 묘하게도 좀 밸런스가 맞는 일인 것 같고 두 가지를 다 조금 스케줄을 조율할 수 있으니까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 <laughs> 봐야지 이렇게 낙타를 타보고 이렇게 만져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나라 아직 가본 적이 없고 동물원에서 되게 멀리 있는 낙타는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집트 전시를 하게 되니까 가게 되면 이렇게 좀 만져보고 타보고 뭐 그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뭐 좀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어, 사람인지라 이제 연기하고 있을 때는 어, 연기가 더 좋은 것 같고 그림 그리고 있을 때는 그림이 더 좋은 것 같고 사실 그렇기는 해요. 음, 어, 너무 어렵다. 근데 만약에 꼭 하나라면 그림인 것 같습니다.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